야,
내, 시- 내 실력이.
야, 저, 야, 저희들 지금 역사상 이 처음으로, 어?
어.
이야, 에이, 이야, 두 뺨 그냥 가네. 부럽디.
형님, 너는 잘 봐놔라. 오늘 요거 잡을 거니까.
부럽다.
이거보다 더 큰 거 있다요. 여기가 물이 빠지고 나면 아, 자리가 조금 나고 만수가 되면 거의 자리가 잘 안 나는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비가 옵니다. 오다가 말다가 오다가 말다가.
우리가 봤을 때는 오름수이고 해갖고 조건이 좋다 생각했는데 너무 오름수이, <laughs> 너무 오름수이.
어, 잔손맛이라도 볼 수 있는 곳에 어떻게 잘 섭외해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뿅 하고 자리를 옮겼습니다. <laughs>
어, 이곳 저수지는 저희들 그 렛츠기릿의 단골 저수지입니다. 단골 저수지.
우리가 또 한방터의 그 낚시는 또 위험 부담이 큽니다. 붕어가 안 나올 수도 있죠, 그죠? <laughs> 형님, 왜 하다가 또 여기까지 왔지? 어?
아, 뭐 우리 하는 게 그렇지 뭐.
<laughs>
어?
자, 형님.
어.
어쨌든 우리는 할 수 있잖아.
그래.
어. 한번 해봅시다.
그래, 가자.
내 허리는 삼십육이다. 형님 허리는
<laughs> 야, 그거 하지 마라.
하지 말까.
내 허리는 뚜꾸마가 안 된다. <laughs> 어?
<laughs>
자, 오늘 태문이하고 제가 여기에서 이 대넓은데 거의 없습니다. 자, 가자, 가보자. 렛츠 그래.
그래, 가자.
아유, 될라.
이제 바람도 자고 분위기 난다.
음.
뭐 볼 거 뭐 있나, 이거 잡으면 되지. 야, 요런 게 나온다. 이야, 이건 신기술이다. 이야, 이 끌림 정확하게 됐습니다, 이거. 야, 이 끌림 봐라. <laughs> 기가 막히지 않나, 형님? 이야, 이거 봐봐. 정확하게 그렇다. 야, 근데 이쁘다, 이거. <laughs> 조그만한 게. 모든 거는, 작은 거는 이뻐요. 음.
나도 어렸을 때 이뻤다.
그럼, 우리도 이뻤지. 이게 내려갈 때도 막문에 안착만 탁 떼면 되는데. 될 것 같아, 오늘 밤에.
어, 이곳 저수지는 그 희나리 개체수도 상당히 많아요. 떡붕어 개체수도 많고 희나리도 많고 하기 때문에 어, 옥수수 미끼보다는 저 버틸 수 있으면 글루텐 미끼가 훨씬 나아요, 지금은. 그런데 관건이 저거예요. 우리끼리 달라드냐 안 달라드냐. 저 자리.
어이구, 저 올라왔다. 그렇지. 붕어 맞나? 근데 붕붕 날라오는데. 어? 붕붕 날라오는 것 같은데. 붕어 맞대? 붕어 맞대? 이야, 작은, 작은 붕어 큰 기쁨. <laughs> 작은 붕어 큰 기쁨. 이야, 붕어입니다. 아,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 점점 상황이 나빠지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붕어가 얼굴을 보이기 시작하니까 기분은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릴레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릴레이. <laughs> 이야, 야, 여러 거 자꾸 이렇게 좋아할 수가. 자, 가서 친구들 데리고 와라. 친구 말고 너 형들 데리고 와라. 형들, 형 아이들 데리고 와라.
글루텐을 받았다, 입질.
바람이 약간 바뀌었습니다. 지금 갑작스레 어두워지니까 우리 몸이 적응을 못해서 그렇지 딱 앉으면 싸늘히 합니다. 그런데 어 지금 태문이가 갑작스레 글루텐을 넣어도 블루길이 안 달라던데 저도 바로 바꿨습니다. 얘만 버티면 어떻게 될 건데 내려가면 버텨봐라.
그렇지. 붕어다. 우구, <laughs> 넘어지. 자, 여덟 치, 여덟 치 붕어입니다. 붕어가 최고는 그래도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은데. 아, 긴데에 입질 왔습니다. 긴데. <laughs> 그것도 쭉 빨고 들어갑니다. 그냥. 지금 열두 시를 넘으면서 이제 붕어가 조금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음, 비가 오락가락 했습니다. 이제는 비는 안 오는데 기압 자체가 지금 쫙 깔아앉았는 기압에다가, 아, 조건은 썩 좋지는 않지만 지금 입질이 들어오는 거 보니까, 아, 상황은 조금 좋아지는 것 같아요. 또 조금 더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붕어는 예쁘네요. 예쁘지? 가자. 렛츠 기리. 어, 어이구, 잘 가라. <laughs> 찍을 거 다 찍었다. 보고 있다, 보고 있다. 붕어 같긴 한데.
오, 사이즈 괜찮다. 어, 입질이 거의 없다가 지금 한번 입질이 왔는데 쭉 빼올립니다. 아주 이쁘게 빼올립니다. 아홉 치붕어입니다. 힘 좋네요. 지금 수온이 많이 내려간 것 같아요. 이번에 비로 인해 가지고 수온이 많이 내려가면서 아마 얘네들도 적응이 좀 필요하겠죠. 아, 그래서 활성도가 좀 떨어지긴 하는데, 어, 어. 아, 이제 아침으로 가면서 점점 입질이 살아날 것 같아요. 자, 아홉 치붕어, 예쁜 붕어 나왔습니다. 렛츠기릿.
에이씨, 부르기. 우유. 파닥 파닥 이라면 부르길이다 이거. 파닥. 그러니까 올라올 때 파닥 파닥 끄라면 <laughs> 이건 부르길입니다. 부르길이잖아. 아이고 참. 붕어는 파닥파닥 그냥 붕붕붕붕붕붕 이란데 부르길은 저희 피디님이 뭐라도 잡아보라고 막 멍청하게 앉아있지 말고 막 잡아봐라 해갖고 <laughs> 목줄을 좀 길게 줬습니다. 길게 주니까 반응은 <laughs> 보이는데 다 이런 음? 부르길입니다. 얘는 큽니다. 그래도. 어휴, 목성 좋아.
와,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어우, 지금 파라솔 밑에 꼼짝 못하고 여기 움츠리고 있는데 춥기도 하고, 아, 입질은 전혀 없습니다. 곧 날이 밝을 건데, 아, 비가 좀 멈춰야 될 건데, 지금 뭐 제 뒤로 물이 엄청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물은 만수여서 뭐 찰 염려는 없는데, 야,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비가 따로 올 때는 또 이게 입질이 전혀 없어요. 날이 밝아지면 비가 좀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비가 많이 와도 물은 지금 만수기 때문에 더 차지는 않습니다. 더 차지는 않는데, 아, 너무 많이 내립니다. 아마 붕어들도 얘네들도 비를 피하고 있을 것 같아요. 물속에서. <laughs> 저처럼 이렇게 움츠리고 있을 것 같아요. 아, 날이 밝으면 좀 비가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많이 오네요. 아, 요즘 갈 때마다 비가 온다. 야, 참 징글징글하게 옵니다. 그렇지. 자, 좋다. 아, 붕어 이쁘네. 자, 아까 입질 온 거대입니다. 아, 거대에서 아까와 똑같습니다. 비가 딱 시작는데 입질이 옵니다. 지금 또, 또 비가 멈췄다가 빗방울 떨어지면서 이제 비가 점점 굵, 빗방울이 굵어지니까 입질이 옵니다. 거대에서 똑같은 패턴입니다. 아, 붕어 이쁩니다. 이야, 좋다. 붕어가 이 모양새를 보면 상당히 이쁩니다. 어, 지금 비늘도 깨끗하고, 어, 여름을 난 붕어 안 같이 깨끗합니다. 정말, 어, 힘도 철철 넘치네요. 아우, 비가 많이 오는데 이거 비가 좀 빨리 멈춰야 어, 입질을 좀 보는데, 아침 입질이 아마 활성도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어, 비만 멈춰준다면. 어, 자, 가던 살던 곳으로 가거라. 어, 그렇지. 어우, 오, 이쁘다. 길이.
와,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어? 그나마 다행인 거는 바람이 안 붑니다. 바람이. 바람 <laughs> 앞에 지금 비가 와 너무 많이 옵니다. 무슨 비가 올해는 이렇게 많이 오노. 와, 우와, 비, 비 많이 옵니다. 많이 와. 비가 어마어마하게 내리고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하늘에서 막 빵꾸 나갖고 막 쏟아지는 것처럼 그렇게 비가 내리고. 와. 아, 여기 보이죠? 여기 카메라 이쪽에 지금 조명을 옆에 틀어놨는데, 아, 여기 잘 보이네. 비. 비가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비가. 아, 무섭다, 무서워. 어? 우와. 붕어다. 야, 참. 어? 붕어 뭐 요런 게 올라오나. 와, 미치겠다. 아이고, 붕어가 요렇다. 에헤이, 참. 그 어디 세, 세, 생물 도감에 나오는 그 있잖아. 딱 그런 붕어 체형이다. 생물 도감에 나오는 붕어. <laughs> 참. 아침에 참. 와이구야, 이쁘긴 억수. 야들 크면 이쁘게 크겠네. 렛츠기릿. 야, 저서 올리면 붕어인데. 올리면 붕어인데. 끌지 말고. 끌지 말고.
에이, 내려가 버려. 내려가면 부르길. 봐라. 부르길은 타다다다다다다 이래 온다니까. 어? 부르길하고 붕어하고 오는 그게 다르다니까.
와, 비 오고 나니까 이거 왜 이래? 경치가 이쁘러. <laughs> 어? 앞에 한번 봐봐라. 와, 좋네.
낚시 와서 있잖아.
어.
앞에 경치가 보인다는 거는 그날 조카가 빈작이라는 거다.
어.
찌를 봐야 될 사람들이 <laughs> 경치만 보고 있으면 되겠나 이거.
어? 아니, 마무리를 이렇게 좀 해야 안 되겠나?
며칠 전에 여 왔을 때는 엄청났거든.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와버렸다.
그래, 비가 이게, 아, 참. 와도 와도 너무 왔다.
적당히 왔어야 되는데 와, 밤에 퍼붓더라 퍼부.
음, 너무 왔다.
그래도 니는 열심히 하대.
나는 그래도 뭐, 열심히 했는데 안 되더라고.
그래. 아니, 보기 좋았다. 칠십 대 그 비 오는데 막 후려치가 넣는 거 보면 막. 우리는 깰바자가 짧은 데만 열어놨더면 아니나 다를까 꽝이다.
어쨌든 하룻밤 또 열심히 했다, 이거, 우리가. 어?
힐링이 아니고 고생했다. 와, 비, 비 와가 어디 나가도 뭐하고 이렇게 같이 해갖고 뭐.
우리는 너무 조가에 연연하지 말고.
어. 야, 조가에 연연하지 말고 그러면서 내보고 자는겨 자는겨 와고 체크를. 야, 찌를 봐야지. 니는 계속 사람 자는겨 자는겨 체크하고.
아니, 할 건 하고 그래 해야지. 할 건 하고.
야, 내 요새 갈수록 초저녁 잠이 많아갖고 한 <laughs> 저녁 일곱 시 되면 막 자는데.
음. 우리는 힐링하는 낚시로 하고, 항상 이 나오면 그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 받던 거 우리를 통해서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또 스트레스 풀고 이런 걸 또 우리가 또 실천해 나가야 되지.
어.
꼭 고기 잡는 거만 물론 이제 한 번씩 보여주잖아. 음.
우리 지난번부터 보여준다 해놓고 뭐 고기만 보여줬지 잡는 거는 못 보여주고.
음.
어디든 보여주면 되잖아.
아, 그래?
그래.
정말 이 낚시인들 소문난 잔치 먹을 거 없다고 영덕편에서도 그 전날 조항이 너무 좋았습니다. 막 태무이가 막 그냥 사십오 잡고 렛츠기릿 오늘 됩니다. 걔가 급조로 보따리 사가 들어갔지만 아, 밤새도록 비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제가 맨날 며칠을 계속 조항 체크를 다녔는데 전날에 여기 어마어마한 그 붕어 자원들이 들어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또 한번 렛츠기릿 한번 하려고 했는데 급조로 불렀는데 영덕과 똑같이 비 더 많이 왔습니다. 아, 이걸 종합해서 봤을 때는 그냥 소문난 잔치 <laughs> 먹을 거 없고 낚시 그냥 뜻대로 안 되고 자연을 거슬릴 수 없다는 거. 비가 이렇게 많이 올 줄, 비는 잡혔는 거는 저희들이 계산을 했어요. 계산했는데 생각외로 너무 많이 잡혔어요. 그나마 다행인 게 그중 바람이 안 불었지, 어제 바람까지 불었으면 저희들 아마 중간에 철수해야 될 상황까지 놓였어요. 아, 그래도 어제 태문이는 끝까지 막 파이팅 넘치게 하던데.
내가 어제 열심히 한 이유가 뭔지 알아, 형님?
어?
내가 열심히 한 이유가 또 재촬영 안 하려고 <laughs> 열심히 했는데. 그렇지만 아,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 낚시가 뜻대로 안 됩니다. 그죠? 하지만 뭐 또 앞에 보면 이 경치, 또 비 오고 난 다음에 이 맑은 공기 하면서 너무 힐링 됩니다. 또 여러분들도 우리를 보면서 저 사람들 저 고기도 못 잡고 맨날 앉아 뭐 하는 거고 이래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좋은 것만 봐주시고, 아, 저와 함께, 우리와 함께 힐링, 힐링 낚시로 어, 이번 편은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고생했습니다.
야, 힐링 두 번 하면 절단 난다.
<laughs>